네, Merhaba 유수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앙카라라고 하는 도시에 나와 있고요. 오늘은 짧게 앙카라 여행을 할 생각이에요. 가볍게 저랑 같이 앙카라 같이 한번 둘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. 네, 여기 anıtkabir을 왔는데 여기도 되게 넓은가 봐요. 지금 보니까 이 버스로 태워주네요. 그래서 공짜라 그래서 버스에 일단 탔습니다. 네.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이 anıtkabir가 여기 개국 초대 대통령이었던 그 대통령의 묘랑 또 개국 공신의 다른 사람의 묘가 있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앙카라에서 어디 갈까 좀 생각해봤는데 그래도 가장 앙카라에서 또 터키의 수도니까 터키의 가장 상징적인 곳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곳에 지금 오게 되었습니다. 하루 사이에 비가 이렇게, 눈이 이렇게 많이 왔어요. 어제까지만 해도 눈이 안 왔는데. 여기는 지금 터키의 여성들인 것 같고 이 건너편에는 터키의 군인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손이 너무 시려워서 카메라 못 들 것 같아요. 네. 네, 지금 anıtkabir에 도착했는데요. 보니까 뭐 안에 안 들어가 봐서 아직 모르겠지만 그냥 겉으로만 봤을 때는 그 그리스에 있는 그 신전 같은 그런 느낌? 이 건물도 웅장한데 바로 옆에 보시면 이렇게 눈에 덮인 대도시의 풍경도 장관입니다. 여기가 이제 무덤 안으로 제가 들어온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직원이랑 군인들이 이렇게 지켜져 있습니다.
아타튀르크의 그 무덤인 것 같아요. 맞는지 맞나? 한번 여쭤볼까요? 네. 아까 잘 말 못했는데 지금 근무 교대를 하고 있어요. 헌병들이 근무 교대를 하러 오고 있는데 이 헌병 형님들의 터키 헌병 형님들의 멋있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Efendim hoş geldiniz. Anlatım yapmanız uygun değil, bilginiz olsun.
안 남아도?
Anlatım yapmanız uygun değil, video anlı. Videoyu durduralım lütfen.
와.
Hizalarında bekliyoruz lütfen.
와. 네, 저 군인 헌병 형님들의 그 근무 교대식을 봤는데요. 굉장히 멋있게 좀 봤습니다. 뭔가 좀 이 감정, 제가 지금 생각하고 느끼는 바를 표현하고 싶은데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아서 그냥 멋있고 뭔가 마음에 뭔가 좀 뭐 그런 고귀한 어떤 수고와 노력이 좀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었다. 뭐 이 정도로 표현하면 네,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. 네.
지금 이제 얼추 다 둘러봤는데요. 네, 여기 오니까 그래도 터키에 있는 외국인들이 찾는 관광지는 아니지만 터키인들의 어떤 자부심과 역사의 어떤 그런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었고, 터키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오늘 저랑 같이 또 앙카라 여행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다음에 다른 또 도시에서 다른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